권력 행사.
진짜 아.
최후 최후 통첩.
오면 다 죽여버린다. 뭐 하면 되나?
예.
아니야, 이제 나, 나 이제 저격 안 해, 이제.
음, 참고할게.
끝났어. 어?
참고할게.
어, 안 해. 네, 방송 좀, 방송 좀 틀어줄 사람 구합니다.
음, 키겠냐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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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제 그 내가 전투 중이면 되잖아.
충분합니다.
음, 파티원의 반대로 키지 못하겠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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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게임만, 게임만 보여줘. 그러니까 게임만.
아, 방송으로 보세요. 유튜브로.
<laughs> 아니, 게임만 보여줘. <laughs> 아니, 어차피 저격 안 할 거야, 이제. 왜냐면 문제님 바뀌니까. 혼자 재, 혼자 저격 뛰는 뭔 재미노. 파티원의 반대로.
헤비 믿, 믿고 믿고 그냥 나 원래 템트리 들어간다?
뭔데?
어?
원래 템트리?
전 원딜 마티 말고 서포 마티식으로 해가지고 딜이 살짝 모자라요. 원딜 마티보다.
방점 탄다는, 방점, 방, 방점 탄다는 얘기 아니야?
뭐 난 걔네처럼 무조건 방타하는 건 아닌데 초반은 방을 좀 올려.
부탁드립니다.
어, 좋은데? 아, 잠깐만. 와, 잠깐만. 나 죽.
나이스 세계수!
아, 큰일 났네. 아이고.
자, 이제 터졌어, 터졌어, 터졌어.
세계수 좋았어요.
아, 역시.
반드시 잡는다.
띠용?
안 맞았다, 이거? 어, 그럼 뭐야.
나이스.
나이스. 와, 미안, 잘하신다.
아니, 내가 싹할 끊어줬어요.
찐찐, 너 뭐야. 아, 에바 너무 잘한다.
아시겠어요?
에바 너무 잘한다.
<laughs>
이렇게 초반 티를 사면 라인전이 쉬워집니다.
주차.
음,
여기 오는 거 어때? 여기 좀 오는 거 어때, 친구들?
띠용.
트루퍼 지금 칠 필요가 있...
나 뭔데?
나이스.
어, 잠깐만. 아, 죽었는데 이거?
왜?
나이스.
나이스.
안 죽었네요.
홀딩은 내가 해. 알아서 딜해. 아, 팀 답설만 안 치면 되 괜찮을 것 같은.
근데 티엔이 좀 이상하게 오긴 해.
설 피하기 어렵.
오.
까마귀 왼쪽이.
일로 가. 일로 가보자.
반드시 잡는다.
이걸 부숴놔야 뭘 하겠는데? 아이고, 쏘리.
여기 내 자리에요. 어딜, 새끼가.
갈만하다.
소리 들리는데.
어, 나, 나간다요.
까마귀 앞에 있어요.
와하!
까비.
아, 아, 너무 미치네.
티엔
개피.
미안해.
아니, 저 개피인데요?
저 미안.
개피였어.
뭐야, 저렇게 할 거면 왜 온 거야?
까비? 드랙이 개피였는데. 일장 갔으면 잡았겠네.
쏘리. 디아나 괴롭힌다고 갈 시간이 없어.
아, 아, 네, 그, 미아, 미아, 미아님, 저 뒤에 카를한테 막, 맞으시길래 저거 구하러 가야 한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.
다이조. 좋은 자세유.
라인 미는데 자꾸 디아나가 거슬리게 이걸 따고 왔어.
가고 싶다, 여기 앞.
가셔도 돼요.
라인이 밀려서? 못 가겠어?
반드시 잡는다.
내 자리지롱. 보는 거밖에 못하지롱. 여기 못 올라오지롱. 못 올라오지롱. 못 맡아지롱.
주미마생.
충분합니다.
아싸, 뺏었다.
어, 이제 시야를 좀 보나?
까비.
드랙? 홀리 몰리? 이거 내꺼? 티엔 도장인가 본데? 그러네.
반드시 잡는다.
드랙 있다.
돈다는데.
이거 들어, 카라 들어갔다, 카라 들어갔다. 카라 홀딩 중.
오케이, 앞에 본다.
아이고, 어쩌나. 난 뒤통수에도 눈이 달렸.
반드시 잡는다.
미안한데 내 섬광의 원문은 원거리 슈퍼 말한다.
드라이브 충분합니다.
좀 꺼줄래? 내 케이디엘 좀 보게.
Perfect, perfect.
퍼펙트.
어디 간? 뭐가 그냥 쓱 지나간. 강속구!
오, 눈에 보이지 않는 속도였다.
게임 시작하고 오른쪽을 많이 안 가본 것 같은데.
반드시 잡는다.
바이올렛 쇼크 쓸 줄 알고 기다렸는데 안, 안 쓴.
관음할래, 저.
아이고. 아이고, 어이구, 오구맹. 오구맹. 우왕.
진짜 죽은 것 같은.
나도 죽었다.
깜짝아.
오.
나이스!
뭐, 처형인가?
모험은 언제나 심장이 두근거립니다.
어, 쉣. 죽었다.
레그람.
Fire! Aerial drive!
손해긴 한데 교환이니까.
토르
하면 안 되는 플레이였긴 했어. 나 지금 공 다 찍어놓고 방을 안 찍어서 성장 말리면 안 되는 타이밍이라서.
오, 쉣. 미아만 안 죽으면 돼. 난 살았음.
오, 나이스. 야, suplex 좋았다잉.
와우. 너무 좋은데.
판타스틱.
판타스틱. 아이고.
아이고.
아, 미안 죽을 것 같은데? 빨리 뛰고 있음. 빨리 뛰고 있음.
충분합니다.
화주세만 안 맞으면. 아니.
어데?
우와.
들어가겠다.
Aerial drive!
어.
여기 두 명인데.
아, 이거 아니지?
거기, 거기 아직이니? 오케이, 나 죽어요. 아파용. 아이고, 못 떴다. 여기 뚫렸다.
어, 깡으로 이겼습니다. 아, 잠깐 까미어 까마 안 깔렸다.
아유, 봤네.
어, 씨발.
어, 아, 뭐야. 아, 까마귀 왜 여기 있어. 좀 힘들겠는데.
나이스.
오, 땄다.
와우.
아, 이게, 이게 방송, 방송 못
아까비 드래기 일 센티미터.
응?
보니까 <laughs> 저격한 거 괜히, 괜히 후회되기도 하고.
크룹 딸피.
뭐, 거기서, 거기서!
나와 한번 겨뤄볼래요?
나이스!
여뭐 하나 있네. 티엔인가?
와우!
<laughs>
반드시
얻어 걸렸네.
어이쿠야, 월척이구먼.
<laughs>
월적인데 진짜?
아다리.
힘이 너무 세서 도망가버렸다.
Aerial drive! 아, 미안.
아이고.
야, 이 바지 뛰었는데도 아프네, 애들 생각보다.
나 너무 아픈데 지금?
충분합니다.
여기서 삼 장을 가야겠다. 이득 좀 더 보려면.
야, 야, 저, 정당하게 돌아오는데?
응.
<laughs> 정당하게 돈다.
하나 잘랐다.
내가 잘랐다.
몸에 아픈데 집에 간다?
뭐지, 탱커가 중앙에서 리븐 뭐
이건 밀어도 될 것 같은데?
좋은 생각이야.
헤딩 레일건 들었지?
당연, 안, 어, 뭐지? Ejection Glimmer? 추댐링 같은데?
어, 추담링이네. 버프링임.
애도 왔다. 나 이거 없어.
까.
아니, 이거, 와, 진짜 따라오는 거 개극혐이다. 시벌땡.
저기요, 손 넘어졌어요.
저 손 맞습니까?
아, 이게 안 되네.
리알님 사클 조심하세요.
잘못했어.
어, 물리졌는데? 큰일 났다.
아니야, 커버 가능. 아직 커버 가능한 수.
오케이.
응, 시계 맞아. 어, 카, 카르, 카르, 어, 어, 다 죽었다.
야, 옆에, 옆에, 옆에. 나이스.
그냥 내가 유성, 유성차에 꽂혀버렸는데? 나 뒤질 것 같은데.
내가,
아니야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나 여기에 두 명인데.
뒤지겠는데? 뒤졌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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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부탁드립니다.
나이스. 그래도 이겼다.
오?
갈갈갈갈갈갈.
헐, 코드라?
오, 이몰리.
판타스틱.
호자 되나?
요 정도. 될 것 같은데? 이거, 세게 맞춰놓고, Ejection. 아, 밀려버리네. 어, 잠깐만.
안 되나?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빠져야 돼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아, 내가 살아있었어야 되는데. 유성차 풀, 프리트를 쳐맞아가지고.
뭔데, 이거?
Aerial drive!
아, 역시 장갑이 아니라 삼티를 갔어야 되는데. 후회를 빨리
생각보다 딜이 안
아,
하는 타입.
나오네.
쏘리. 안 죽을 줄 알고 살짝 간보다 들어갔다. 쏘리. 살짝 간봤어.
안 죽을만 했는데 약간 너무 많이 맞았. 유성창까지 버틸만 했 그 이후 추가타가 너무 많이 들어요.
먹었다잉.
저기 저기 카를 오른쪽이다.
Aerial drive!
어?
충분합니다.
이렇게 삼 년 찍으면 컵, 제, 이거, 제어가, 제어가 안 되는데?
응.
너무 찍었어.
반드시 잡는다!
How about you? 아이고. 아이고.
한번 봤다가,
Oh shit!
어, 어휴, 큰일 났다.
아직도?
Nice.
어이구, 여기도 사고 났.
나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절대 안 죽어.
아이고.
삼인공, 삼인공, 삼인공.
여기도 삼인공증? 고르기 없나?
나이스. 뭐 하려고, 뭐 하려고, 임마. 뭐 하려고.
튀게!
<laughs> 저 체면.
어, 큰일 날 뻔했네. 틴이 바로 이인공 썼, 썼는데 참았.
나이스.
아, 왜 이거 안 되지? 왈츠 잡기 하고 평타 펜이 풀타로 안 들어가네.
설마 봐주신 건 아니죠?
그냥 패닝 박아야 되나?
빠타기라.